세상의 모든 민족은 오직 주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. 1992년 한 무리의 선교사들이 중동에서 함께 모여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무슬림 세계에 대한 자신들의 태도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고, 무슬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적극적으로 보여주기로 했습니다. 그 결과가 바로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입니다. 30일의 라마단 기간은 무슬림들이 금식하며 기도하는 영적으로 매우 민감한 때입니다. 이 기간의 그리스도인들은 무슬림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오길 기도하면서 이웃과 세계의 무슬림에 대해 이해하고 그들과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고 있습니다. 이란, 중동, 아시아, 아프리카의 무슬림들을 향한 이 기도는 지금까지 놀라운 영적 추수를 할 수 있었던 원동력입니다. 수많은 이슬람 지역에서 무슬림들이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30년 후에도 풍성한 영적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을 무슬림을 위한 기도의 자리로 초청합니다.